바라보는 관점 정도만 제가 볼 텐데 다음 식을 간단히 하여라 라고 했고 지금 분수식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 분수식을 우리가 간단히 하려면 크게나 가장 많이 쓰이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. 인수분해하고 약분. 그럼 인수분해가 되냐라고 봤을 때 1을 뭐라고 볼 수 있니? 이렇게 바라볼 수 있지. 이렇게 바라봐야 하는 문제는 굉장히 많습니다. 루트 안에 얘가 있더라도 이렇게 보셔야 되고 분수식에 저렇게 있더라도 1은 이렇게 보는 게 좋아요. 왜? 이렇게 봐야만 이 분자가 이거 제곱 이거 제곱 2 곱하기 둘의 곱이니까 완전 제곱식이죠. 이렇게. 맞습니까? 루트 안에 갇혀 있어도 마찬가지예요. 같은 방식으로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주시면 되겠고, 자, 그 다음에 코탄젠트는 탄젠트의 역수니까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, 그 다음에 코시컨트는 사인의 역수니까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뒤에 건 코사인 세타만 남을 거고 앞에는 하나 약분하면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니까 최종적으로 남는 건 사인 세타만 남겠지. 네, 3번 골라주시면.